와, 제 첫눈이에요.
1등이 만이다. 와.
짠! 안녕.
안녕.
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희가 오늘 머물 숙소는 짜잔!
응. 더마무. 더마무.
한옥집이에요.
나레이션. <laughs>
<laughs> 잠시 보여드릴게요. 짜잔. <laughs>
이렇게 돌아다녀 봐봐. 뭐라고? 이렇게 돌아다녀 봐봐. 예뻐. 나 지금 완전 무지개 지고 있어. 영상이. 잘 나오나?
저희 뭐 먹으러 가자?
떡! 족발과 떡갈비.
떡갈비.
<laughs> 떡볶이라고 할 뻔했어.
떡갈비 먹으러 갑니다.
오, 눈떡이 정식이랑 고추 떡갈비가 핫하대.
짠. 저희는 족발이랑 떡갈비 그리고 치즈 같이 시켰습니다.
치즈.
잘 먹겠습니다.
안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응.
제가 여기서 한번 뒤집어 드릴게요.
아, 네.
넹.
<laughs>
부담.
좋은 그림을 제가 망칠까봐.
아니에요.
조금만 있으면 금방 녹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잘라서 드시면 되시고 이거는 먼저 드셔도 돼요.
네. 네, 지금 먹고 있 네, 감사합니다.
잘라서 네.
치즈 녹는다.
먹어봐, 먹어봐.
와, 치즈 대박.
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잘 나오겠다.
<laughs> 나오지도 않는데 왜 얼굴.
그러니까. 표정, 리액션. 표정 궁금하죠?
<laughs> 나만 봤어, 나만.
수민이만 봤다.
안녕.
안녕.
지금은 머리를 하는 중입니다. 반묶음으로 하기로 했어요.
마스크 끼고 있는 폼이 좀 웃기긴 하다. <laughs> 한복 입고 마스크 끼기.
그러게 한복에 마스크 쉽지 않은데.
저희 흑과 백이에요.
완전 흑가발.
진짜 극과 극이다.
<laughs> 좀 맞춰 입을 법도 한데 너무 취향이 달랐다고 한다.
<laughs> 맞아.
그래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시꺼멓게. 너무 예쁘다.
나 머리가 진짜 머리 잘해주셨어.
너 머리 진짜 예뻐. 너무 잘해주셨어. 어, 진짜 꽃이 엄청 예뻐.
<laughs> 그렇답니다.
마음에 들어.
<laughs>
뭔가요? 어, 맞음. 야, 가만히 있어봐. 진짜 모델 같음. 이 나비 봐. 사람 진짜 많아.
짜잔.
짜잔.
안녕. <laughs> 다시 일상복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제는 민경이가 알아본 좋은 와인집으로 갈 거예요. 아하. 아, 너무 귀여워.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앉아있니? 첫눈이 와요. 와, 눈 진짜 많이 내린다.
첫눈에 수망TV와 함께.
저와 함께. 눈 진짜 많이 와.
대박.
근데 카메라에 하나도 안 보여.
네 머리에 눈 있어.
아, 제 첫눈이에요.
<laughs> 예뻐.
<laughs> 짜잔. 레스토랑에 왔습니다.
스페인 와인이고요. 무초나스라는데 약간의 잔당감이 있어서 드시기 편하니까. 아, 그래서
예쁘다.
우리 나이에 지금 생일 파티를.
이 나왔어요. 감바스에 면 추가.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진짜 많이 온다. 따뜻한 카푸치노. 그거는 자몽티.
잘못 나왔어요.
유자를 <laughs> 시켜서 이모님 서비스는 너무 좋았는데 <laughs> 그냥 좋다고 받아왔습니다.
전 유자차 시켰는데. 근데 그냥 나왔어요.
눈이 와요.
눈이 와요.
이게 뭐야.
<laughs> 지금 민경이의 생일 파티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풍선. 제가 또 골드 여기 보이시나요? 살짝 누리끼리한 이 분위기와 맞게. 아, 이거 너무 능글맞은데? <laughs> 살짝 누런 분위기와 맞게 노란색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
<laughs> Oh my god.
제가 한번 풍선 불어보도록.
Oh my, 이 능글이 아니라 <laughs> 누리끼리한 조명에 맞게 노란색을 준비했단 말이야?
네, 컬러 센스.
그런 큰 그림을 그렸단 말이지?
제가 또 이것도 챙겼어요.
Oh my god. <laughs> 진짜 아니 짐의 80%가 <laughs> 저거였을 것 같은데요?
네, 맞아요. 짜잔.
케이크.
그리고 <laughs> 찌그러진 빵.
<laughs>
어. 어. 어.
예.
스파이디. 코카콜라.
아야.
해야지, 해야지.
So, king.
Let's play game. 난 왜 없어? 저기 미안한데 난 없는데?
Oh my god. 딴 데 가자, 딴 데 가자.
<laughs> 스틱이 없어.
뭔가.
Let's get it, let's get it.
Let's get it.
Let's get it.
1등이 만이다.
와, 많이 끝인가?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저는 game over고요. 이 친구 꽤 잘합니다. 143점.
우리 1년 동안 한번 잘 지내보도록 합시다.
네, 선생님.
자, 먼저 교과부터 물어보고 갈게요.
네.
헤드셋 껴주고요.
<laughs> 교과를 부르는데 헤드셋을.
자, 시작할게요.
네.
자, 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시작.
동구밭 과수 원샷.
자, 여기까지 할게요.
<laughs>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졸업했습니다. 저. 헉, 문학소녀 같아요.
이것은 사전이네요.
야야야.
네?
법대 가야지.
아, 가요, 가요. 자, 일본어, 잘 모르겠어요.
법대 가야지.
<laughs> 아, 나 이런 거 너무 <laughs> 부끄러워. 나 왜 이러지? 내 말투 왜 이러지?
오, 잘하죠. 아, 넣었죠. 오, 잘하는데?
근데 점수가 안 올라가는데?
맞네. 그게 안 되는갑다.
나 잘하지?
여러분, 몇 번 넣을게요.
사랑하는 권민경 생일 축하합니다. 우, 널 위해 준비했어.
자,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아,
홀리 몰리.
바쁘네.
아니, 왜 쟤만 먹냐?
그니까.
야야야, 회색도 먹자.
됐다, 됐다.
됐다. 아, 귀여워.
사이좋게 아, 어떡해, 배고프겠다. 식혜 비빔밥입니다. 뜨거. <laughs> 뜨겁다는 거 깜빡했어. 짜잔. 포토그래퍼 권씨.
나 완전 대박임.
와, 얘 진짜 잘 찍었다.
대박이지?
갬성짤인디? 여기 자랑해주면 안 돼? 네가 방금 찍은 거. 완전 잘 찍었어.
보이시나요? 저도 윤학계여가지고. 아, 윤학계래.
나 진짜 잘 찍었다.
인락계여서.
진짜 잘 찍었다.
잠시만. 좀 더 사랑해야 될 것 같거든요?
<laughs> 자랑해주세요.
진짜 대박이에요.
자랑해주세요.
자리 선정 아주 잘했고.
와, 진짜 야, 진짜 여기 파는 것 같다. 그 음식점 사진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그치? 완전, 완전 잘 찍었지?
잘 찍으셨네요.
맞아?
너 다 안 비벼서 먹어?
응, 아, 본연의 맛을 좀 먹으면서. 그냥 파전 김이 모락모락. 이게 자르는 건지, 찢어 갈기는 건지 모르겠다.
도망질하는 건지. 아주 괜찮아. 정말 맛있는데요?
음. 그래서 내가 이제 딸기한테 먹으면서 네 생각을 했지. 아, 이거 수민이 만나면 아, 추천해줘야겠다. 추천해야지. 맛있어. 추천 좋아.
짜잔. 조선 태조 어진을 신성하게 모신 공간이래. 우와. 꽤 고갈된 우리 정처 없이 떠들고 있습니다. 이 캐리어를 들고 <laughs> 이제 한 집 가기 1시간 남았어요. 짜잔! 매콤맛으로 시켰습니다. 짠!